오늘의 본문 말씀은 신명기 6장 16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오늘 이 성경 말씀 가운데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때와 같이? 마사의 때와 같이. 마사라고 하는 것은 므리바입니다. 므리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얻지 못하자 다시 하나님을 불신하며 하나님의 종 모세를 원망하는 모습 가운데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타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어려움이 닥쳐오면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고 걸어갑니다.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 그러한 모습으로 오히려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확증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인정하신 뒤에 그의 인생에 큰 길을 열어가시는데, 근데 일반적으로 그렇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불신합니다. 하나님 계신가? 하나님을 믿어도 소용이 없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불평과 원망과 짜증에 모든 것들을 쏟아놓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점점점 멀어져 가는 인생의 모습 가운데에서 결국은 무너지게 되는 그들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속에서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 강조하는 것이 원망이나 불평이나 이러한 모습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불신하는 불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인생 삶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원망, 불평을 쏟아놓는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둠이 다가왔을 때, 아, 이제 새벽이 오겠구나. 가장 밑바닥에 떨어졌을 때 나는 더 이상 내려갈 길이 없고 올라갈 길만 있겠구나. 왜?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을 드러내야 됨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원망과 불평이 많은 사람은 절대 반석 위에 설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실 그 여러 가지 현상들을 기대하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드러내는 사람들은 반드시 반석 위에 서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원망과 불평, 이것으로 하나님을 시험해서 스스로 무너지는 인생을 만들지 말라라고 하시는 그런 교훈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둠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시간이요. 그 어둠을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어떠하신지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드러내는 그러한 역사를 만나게 됨을 꼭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여러분이기를 빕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무의식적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불신하는 불신앙의 모습을 드러낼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이러한 불신앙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늘 하나님을 더욱 기대할 수 있는 모습 가운데에서 고난이 어찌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을 드러내게 하시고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실 그 자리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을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